미국에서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미국으로 이민을 오시거나 이런 지역은 피하는 게 좋다. 그럼 어떻게 어느 지역을 피해야 될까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과연 이사를 할 때 이 동네가 안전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처음 미국에 정착하거나 낯선 동네에 갔을 때 이런 걱정 누구나 하셨을 거예요. 특히 미국에서는 동네마다 분위기가 정말 천차만별이라 어디가 안전한지 어디를 피해야 할지 알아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에서 낙후된 동네 혹은 치안이 불안한 지역을 알아보는 4가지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절대적으로 이 브랜드에 대해서 폄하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확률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새로운 지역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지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거 두 가지, 이거 꼭 기억하세요. 꼭, 꼭, 꼭. 아이들을 키우시거나 혹은 손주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성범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실 거예요. 한국에서는 성범죄자 알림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미국은 아래 링크 꼭 기억하세요. 자, 바로 Family Watchdog US. 네, 이 링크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우편번호, zip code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주변에 성범죄자 혹은 성추행 혹은 다른 사람한테 상해를 입혔는지 이 사람의 이름, 얼굴, 사진까지 다 나옵니다. 키, 헤어 컬러, 네, 뭐 몸무게, 그리고 그 사람의 주소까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사갈 동네가 과연 괜찮은 지역인지 한번 zip code 넣어 보시면은 그 주변에 범죄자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피하셔야 되죠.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meganslawca.gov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똑같이 이 성범죄자에 대한 리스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링크 꼭 확인하시고 내가 뭐 어디 에어비앤비를 간다, 뭐 어딜 간다, 물론 이제 저렴한 것도 찾으시겠지만 그 주변 지역이 어떤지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확률적으로 높은 좀 위험한 지역이다, 약간 좀 피해야 된다. 첫 번째는 바로 메트로, PCS, 라이카, 울트라 이런 브랜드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 그럼 왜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 곳이 피해야 되냐? 이 브랜드들의 공통점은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뭐 unlimited가 10불대 초반도 제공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저소득층을 주요 고객으로 삼고 있습니다. 물론 얼바인에도 있을 수 있고요. 뉴욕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거는 매장이 많은 밀집돼 있는 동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가의 요금제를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 매장이 많다라는 것은 해당 지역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겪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낮은 소득 수준, 높은 실업률은 자연스럽게 범죄 발생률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매장이 있다는 것은 지역 자체가 아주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대형 기업이나 고급 브랜드 매장이 자리 잡고 있으려면 그 지역의 소비력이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 하겠죠. 그렇지 않다면 이런 저가 매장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버라이존, AT&T 이와 같은 고급 이동통신 매장이 있는 지역들은 그래도 중산층 이상이 거주하는 곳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교적 고가의 요금제를 제공하기 때문에 고객층이 자연스럽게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로 한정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매장은 주변에 고급 상점, 레스토랑, 카페 등이 함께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아 지역 경제의 건강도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두 번째, 매장 캐셔 근처에 철망이 쳐 있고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다. 왜 이럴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게 매장 내부의 보안 시설입니다. 특히 매장의 캐셔 근처에 철창이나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곳은 그 지역이 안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시설들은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설치되었기 때문에 매장 직원들이나 주인분들이 직접 느낀 위험이나 경험에 의해 이러한 보안시설을 갖춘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지인분 중에서도 liquor store를 캄튼 지역에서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은 초반에 이제 이민 오셔가지고 본인이 이제 캐셔도 하시면서 일을 하셨을 때 정말 강도들하고 맞닥뜨린 게 최소 몇 번이 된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해주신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그런 위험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방어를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약탈 범죄나 강도, 소매치기 같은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매장 주인들이 자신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런 보안 장치가 있다는 것은 고객과 매장 간 신뢰가 낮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커뮤니티는 신뢰를 기반으로 형성되지만 이러한 시설들이 많은 곳은 주민들 간의 관계도 단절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런 시설들이 있는 지역은 야간 범죄가 잦아서 여성, 어린이, 노약자들에게 더 위험한 환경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문하시거나 이사하시려는 지역에서 이런 시설이 보인다면 그 지역의 치안 상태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바로 pawn shop, 그리고 bail bond, Family Dollar 같은 매장이 밀집한 지역들, 이런 지역도 피하셔야 됩니다. Pawn shop, 한국어로 얘기하면은 주로 전당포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자주 이제 이용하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TV에서 보신 전당포의 사나이들, Gold and Silver Pawn Shop, 라스베가스 이런 곳 말고요. 이 모여있는 곳들은 정말 돈이 급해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항상 이것도 수요와 공급이에요. 돈 필요하신 분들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쪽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곳들도 피하셔야 되고요. 또 bail bond 같은 경우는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 체포되거나 보석금을 필요로 하는 경우 빌려주는 그런 곳입니다. 또한 패밀리 달러나 머니트리 같은 매장들은 저소득층들을 위한 할인 제품과 단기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까 이런 매장이 많다라는 것은 지역 주민들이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에 놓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매장이 많이 보이는 지역은 종종 지역 경제가 침체되어 있고 사회적 문제가 산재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로운 이주자나 방문자 분들에게는 피해야 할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저렴한 외식 브랜드가 많은 지역. 예를 들어서 처치스 치킨, 리틀 시저스 이러한 저렴한 패스트푸드 체인점들은 가격이 저렴하죠. 저렴한 치킨이나 피자가 항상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매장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지역 경제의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리틀 시저스 같은 경우는 요즘처럼 고물가 시대에 저렴한 가격으로 빠르고 간편한 식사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주로 저소득층이 이용을 합니다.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매장이 많다는 것은 지역 주민들이 고급 레스토랑이나 건강한 음식을 즐길 여유가 없음을 나타냅니다. 이 외에도 지역 내 학교나 공공시설의 상태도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시설이 낙후되어 있거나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면 이는 해당 지역의 경제적 상태와 사회적 지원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의 화장실을 한번 살펴보세요. 똑같은 브랜드의 화장실이라 하더라도 지역에 따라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가는 곳이 있고요. 혹은 키를 가지고 가는 곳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매장이 다른 지역에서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위험한 지역, 그리고 또 홈리스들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은 이런 비밀번호나 아니면 키를 가지고 화장실을 들어가게끔 돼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 오늘은 미국에서 낙후된 지역이나 치안이 불안정한 지역을 알아보는 4가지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저가 이동통신 매장, 철창과 방탄유리, 저소득층 대상의 매장들, 그리고 저렴한 외식 브랜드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들이 바로 낙후된 지역이나 치안이 불안정한 동네를 알아보는 4가지 신호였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매장들 폄하하거나 아닙니다. 하지만 낮은 가격을 제공하고 좀 서비스가 낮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곳들이 몰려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주의를 요하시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정보들이 여러분들이 새로운 동네를 선택하시거나 방문할 때 더 안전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 말고도 나는 이 지역 갈 때 이런 것을 보다 보니 조금 위험해서 피하게 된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 댓글을 보고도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이런 지역을 피하겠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오집스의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